데살로니가전서 4장 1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선거나 경쟁을 할 때면 으레 크고 작은 일들이 일어나게 마련입니다. 크게는 정치 지도자를 뽑는 일에서부터 작게는 기관이나 단체, 직장, 학교, 심지어 교회에서 리더를 뽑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승자가 가려질 때까지 자신의 의견을 거침없이 주장하고 자신의 옳음과 정당성을 나타내기 위해서 상대의 잘못을 비난하거나 필요하다면 개인사까지도 서슴없이 들추어내곤 합니다. 각자가 내건 공약과 비전이 다르고 이루는 과정도 다르니 같은 일이라도 바라보는 시각이 다르고 문제에 대처하는 방식도 제각각이기 마련일 것입니다. 선거에서 자신의 이치와 정당함을 내세우기 위해 경쟁하고 이왕 시작했으면 승자가 되는 것이 당연하게 여겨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선거나 경쟁에서 정말 지혜롭게 대처해야 할 때는 성패가 결정된 다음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나 많은 경우 당락이 결정되고 난 후에도 패배감이나 억울함이나 분노 때문에 상대방을 비난하고 참사하고 심지어는 법정에 고발하는 일까지 벌입니다. 옛날 일이 생각납니다. 온누리 교회에서 하용조 목사님이 소천하신 후 후임을 결정할 때의 일이었습니다. 저를 포함한 청빙위원회 위원 모두는 최선을 다해 자신이 지지하는 분을 위해 선의의 주장을 펼쳤습니다. 서로에게 힘든 시간이었지만 결과가 발표되자 위원회 전원은 결과에 순복했습니다. 승자는 패자에게 자신이 잘나서 승자가 된 것이 아님을 겸손한 태도를 취함으로 보여주었습니다. 패자는 자신이 부족하거나 무능해서 패한 것은 아니지만 결과에 순복하고 상대방을 축복하는 선함을 보여주었습니다. 참으로 아름다운 청빙이었고 모두가 하나님 안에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저는 지금도 그때를 아름답고 멋진 시간으로 기억합니다. 이처럼 어떤 선거이든 당락이 결정된 후에는 서로를 향한 비난을 멈추고 상대방이 맡은 책임을 잘 수행할 수 있도록 격려해주고 도와주어야 합니다. 결국 모든 일의 결과는 하나님이 승리하시는 쪽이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경쟁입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 안에서 그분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아버지가 거룩히 여김을 받아야 우리도 잘 될 수 있습니다. 마귀도 알고 있는 사실을 우리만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당신은 경쟁에서 패자가 된 후에 승자를 축복해 본 적이 있나요? 하나님께서 승자가 되도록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